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3,092원, 전일 대비 0.23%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고가는 3,109원, 저가는 3,065원이죠. 자, 그런데 지금 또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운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자, 비트코인 지금 거래대금 얼마죠? 800억 원대입니다. 자, 굉장히 낮아졌죠. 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630억 원대. 자, 그런데 XRP는 지금 2천억 원대를 넘어서면서 업비트에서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 1억 개를 넘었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4배 이상 줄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차트만 보시게 되면은 개미들은 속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ETF 자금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월 9일 기준 493만 달러가 들어왔고요. 자, 지금까지 총 누적 순유입액이 12억 2천만 달러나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돈이 어디서 왔을까? 바로 기관들, 큰손들, 고래들이죠. 자, 개미들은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을 때 기관과 고래들은 어때요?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항상 ETF 얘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게다가 XRP를 1억 개에서 10억 개를 보유한 주소들, 자, 고래들이 1월 6일 이후부터 XRP를 무려 1억 8천만 개나 사들입니다. 자, 근데 이걸 금액으로 환산하게 되면은 3억 9천만 달러죠. 자, 하나로 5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지금 다시 또 XRP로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얘기 뭐죠? 바닥에서 물량이 털린 개미들 거를요, 지금 고래들이 전부 싸게 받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요, 이 매수한 이 물량 절대 팔지 않는 흐름이죠. 자, 그런데 왜 14%나 하락이 나오고 있을까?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가격은 올라가고 있는데 이 OBV라는 거래 강도 지표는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올라가긴 하는데 사고 있는 사람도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살짝 지금 올라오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차익 실현이라고 하죠. 매물, 난 이쯤에서 먹고 나갈 거야. 자, 이런 사람들이 던지는 건데, 그리고 이 물량이 시장이 확 풀렸을 때 고래들이 받아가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하죠? 손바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싸게 사서 오래 버티려는 사람들한테 비싸게 팔고 나가려고 하는 단타 물량이 옮겨가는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어떤 단계냐? 지금은요, 숨고르기 구간이에요. 왜냐? 1시간 봉을 보더라도 지금 어때요?
3,080원대에서 3,100원대까지 지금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방향이 한쪽으로 확 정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위로 갈 경우엔 3,146원이 이 다음 저항선이 될 거고요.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3,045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에요. 여기가 깨지면 2,990원대까지 밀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RSI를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딱 중간에 걸쳐 있죠. 과매도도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고 방향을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놓치시면 안 될 게 바로 이 롱숏 포지션 비율인데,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죠. 지금 하락에 베팅한 비율보다 상승에 베팅한 비율이 3배 이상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게다가 여기는 뭐였죠? 기관과 고래급들이죠. 그래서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이벤트들을 보셔야 되는데 1월 13일 날 뭐가 있냐? 자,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14일 날 뭐가 있죠? 생산자 물가지수와 소매 판매, 그리고 근원 소매 판매가 나옵니다. 완전히 대형 재료예요. 자, 그런데 이전에 고래들은 이미 매집을 끝냈고 ETF로도 기관 자금이 계속해서 진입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다 어떤 연관성이 있냐? ETF에 돈이 들어오죠. 그러면 고래들은요, 이 타이밍에 물량을 쓸어 담습니다. 그러면 개인들은 고점에서 털려나가겠죠. 그럼 시장에서 버텨주고 다시 또 위로 끌어올린다. 이게 지금 XRP가 다시 움직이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요, 지표가 발표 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눈치 장세의 가능성이 크고요. 이 1월 13일 이 이후부터 확실한 방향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XRP가 눌렸다고 해서 무조건 불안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 오히려 지금처럼 한 템포 쉬고 있는 이 타이밍이 다음 자리를 준비하는 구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자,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저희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자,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로 돌아와서 지금 XRP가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뭐냐? 바로 주간 RSI. 이 주간 RSI 힘이 어디로 실리느냐, 이거를 보는 지표가 오랜만에 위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더라도 사실 과거에 이 신호가 나올 때마다 XRP는 한 번도 예외 없이 몇 주 이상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왔었죠. 딱 지금 이 시점이 또 온 겁니다. 자, 이렇게 차트에서도 보이시죠? 2024년. 자, 이렇게 두 번이 나왔고, 그리고 2025년, 그리고 2026년, 지금이죠. 자, 그런데 지금 기술적 분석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AI가 계산한 확률이 나오고 있는데 2026년 안에 XRP가 2에서 4달러까지 갈 확률은 55%고요. 5달러에서 7달러 구간의 확률은 27%입니다. 자, 그리고 10달러 이상 갈 확률은 18%. 자, 많은 분들이 10달러까지 간다라고 하는데 현실적인 기준에서 보게 되면은 10달러는 좀 극단적인 시나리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5달러 이상 구간도 AI가 가능성으로 지금 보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인 내용이 뭐냐면 바로 금 얘기예요. 자, 리플의 블록체인 XRPL에 토큰화된 금과 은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이거 굉장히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왜냐면 기존 블록체인은요, 주로 코인끼리만 주고받았는데 이제 진짜 금과 은을 담는 토큰이 올라오게 되면요, 이거는요, 실물 결제 시장을 먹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실제로 멜드골드랑 리플이 2024년에 금 토큰을 출시를 했죠. 자, 근데 이번에 토큰화된 금을 DeFi에서 상품으로 돌릴 계획까지 잡혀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코인인데도 실물로도 쓰이는 자산. 자, 그게 바로 XRP의 새로운 포지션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기사에서 또 결정적인 힌트가 나오죠. 바로 과거 패턴 반복인데 2024년 똑같은 하락세경 구조를 만들고 나서 XRP가 한 달도 안 돼서 몇 퍼센트 급등했죠? 580% 급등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도 RSI가 돌았고요. 횡보 또한 길었습니다. 왜냐? 고점에서 계속 눌렸었죠. 자, 지금이 딱 이 그림을 다시 따라가고 있다는 얘기인데, 자, 패턴이 같으면 결과는 어때요? 비슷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도 이번에 이 구조가 또 반복이 된다면 XRP는 다시 10달러 이상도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자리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3달러 초반 구간에서 계속 이탈하냐 마냐 헷갈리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런 현상은요, 항상 확신 없는 자리에서 시작이 돼요. 자, 누구는 매도하고 누구는 버티고 누구는 매집을 하는 이 구간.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요, 거래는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ETF 자금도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가격은 잠깐 눌릴 수는 있지만 방향은 더 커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해 두셔야 다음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리플이 눌리는 이유, 리플 자체 때문이 아니죠. 자, 시장 전체가 어때요? 전체적으로 숨을 고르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가격만 보면서 조급해 하시는 것보다 어떤 신호가 나올지, 어느 시점에서 자금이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자, 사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죠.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인지 저희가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